사회·문화 현상의 의미와 특성에 대해서 2025학년도 수능 대비 6월 1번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이런 문제는 먼저 자연현상인지 사회문화현상인지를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에 대한 공부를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한 자연현상의 특성 또 사회문화현상의 특성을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 그래야만 제대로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역, 사과에는 폴리페놀 화합물과 이를 산화시키는 효소가 포함되어 있다. 어디에 효소가 포함되어 있다고요? 사과에 포함되어 있죠. 그러면 이것은 자연현상이다라는 것. 즉 주체가 누구냐, 어디에 있느냐, 뭐 이런 것들, 즉 인간의 의지나 가치가 포함되어서 나타나면 사회문화 현상인데 그렇지 않으면 자연현상이다라는 것. 니은, 사과의 껍질을 깎아 공기 중에 노출시킨다. 노출을 누가 시키냐는 거죠. 바로 사람이 시키는 거죠. 그래서 니은은 사회문화 현상이다. 즉 주체가 사람, 인간의 의지나 가치가 개입되어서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사회문화 현상이다라는 것. 디귿, 갈색을 띠는 멜라닌 성분을 생산한다. 누가 멜라닌 성분을 생성합니까? 사과가 생성하게 됩니다. 즉 키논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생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자연현상이다라는 것. 리을, 깎은 사과 표면을 설탕 용액으로 코팅하여, 누가 코팅합니까? 사회문화 현상이죠. 사람이 하는 겁니다. 즉 인간의 의지나 가치가 개입돼서 나타나는 현상이다라는 것. 그래서 리을은 사회문화 현상이다. 그러면 이제 이 구분이 되었으면 각각의 특성들이 어떤 것인지 선지를 통해서 또 확인해 볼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1번 기역은 당위법칙. 당위법칙은 사회문화 현상의 특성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니은 확실성의 원리. 이것은 자연현상의 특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디귿 몰가치적이다. 몰가치적이라는 것은 자연현상의 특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 틀렸습니다. 4번 인과관계가 분명하다. 인과관계가 분명한 것은 자연현상의 특성이죠. 기역이 자연현상이기 때문에 4번이 정답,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5번 경험적 자료를 연구할 수 있다. 경험적 자료를 연구할 수 있는 것은 공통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기본적으로 지문이 자연현상을 가리키는 것인지 사회문화 현상을 가리키는 것인지를 먼저 알 수 있도록 공부를 해야 되고, 또 두 번째로는 자연현상의 특성, 사회문화 현상의 특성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런 부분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공통점까지 같이 알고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